안녕, 송촌중학교 여러분. 오늘은 탄성력에 대해서 배워보고 탄성을 이용하는 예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인사 깜빡했네요. 1반의 과학귀요미 우연히, 2반의 과학돌돌이 진호, 3반의 과학천재 형진이, 4반의 우리 장난꾸러기 운석, 5반의 카리스마 반장 시연이도 안녕 안녕. 도입 영상을 같이 볼게요.
저기 나무에 있는 과일을 맞춰볼래? 에이, 근처에도 가지 못하네.
활을 이용하면 멀리까지 날아가지.
활 시위를 세게 잡아당겼다 놓으면 화살이 멀리 날아간다. 활을 당긴 것은 사람의 힘인데 화살을 날아가게 한 것은 어떤 힘일까?
화살을 멀리 날아가게 해서 이 사과를 떨어뜨릴 정도였어요. 과연 어떤 힘이 숨어 있길래 이 화살을 이렇게 멀리 날아가게 할 수 있었을까요? 자, 고무줄이나 용수철처럼 뭔가를 잡아놓았다가 딱 손을 놓으면 원래의 모양대로 돌아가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해요. 성질은 탄성, 성으로 끝나고 그에 관련된 힘은 탄성력이라고 끝나겠죠. 그래서 이제 얘가 우리가 팬티 고무줄처럼 쭉 당겼다가 놔주면 다시 돌아가겠죠? 이렇게 돌아가는 모든 운동은 다 탄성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 탄성력을 이용하는 예시가 중요한데요. 이렇게 기타줄 띵까띵까 튕기는 거, 아니면 고무줄, 아니면 이런 농구공, 아니면 이렇게 안장에 들어있는 이런 스프링, 그리고 장대 높이 뛰기, 스탬플러 이런 것들, 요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죠? 스프링이 들어있어서 뭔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게끔 해주는 모든 것들은 다 탄성력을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또 탄성력의 방향과 크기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자, 여기에 이런 스프링이나 이런 밴드처럼 어떤 탄성력을 가지고 있는 물체들을 탄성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이제 요거 같은 경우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양쪽으로 누르고 있어요. 그랬더니 탄성력이 반대로 뻗어나가고 있죠? 그 탄성력의 방향은 내가 주고 있는 힘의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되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기 때문에 내가 눌러주면 다시 펴지려고 하는 성질이 있고, 만약에 당겨주면 다시 쪼그라들려고 하는 내가 주고 있는 힘의 반대 방향으로 탄성력이 작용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탄성력의 크기는 자, 여기 활시를 당기고 있죠. 내가 조금 당겨주면 당연히 변형이 작기 때문에 힘이 크게 작아지지만 만약에 이렇게 많이 당겨주면 당연히 훨씬 더 화살이 많이 빠르게 나가게 되겠죠. 근데 조심해야 될 거는 탄성력의 변형이 크면 클수록 힘은 커지지만 우리가 팬티 고무줄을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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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 확 늘어나 버려서 다시는 돌아가지 않는 이런 탄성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 그건 조금 주의해야 합니다. 자, 오늘의 문제 낼게요. 용수철이나 고무줄을 잡아당길 때 탄성력의 방향은 용수철이나 고무줄이 늘어난 방향과 어떤 방향일까요? 자, 5반 병창이는 꼭 선생님을 찾아와서 얘기해주고, 자, 오늘은 좀 방송이 일찍 끝났죠? 자, 여기까지가 이번 중간고사의 시험 범위입니다. 시험 범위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과 있기를 국럭. 다음 시간에 봐요.